지갑도 빵빵하잖아. 저 건물이 내 명이야.
아, 멋있다.
뭐야 저거? 뭐야 돌돌이 뭐야? 돌돌이 뭐 하는 거야?
잠깐만요.
어?
잠깐만요.
아니 노래를 거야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불타는 장미단 하면서 이런 경우가 처음이에요.
저 처음입니다.
노래를 이렇게 못하는 걸 처음 봤어요.
꿈을 대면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뭐 하는 거야? 왜 그래? 아니
뭐야?
야 빵점이야 뭐야 이거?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아니 무슨 일이야?
불타는 장미단 하면서 이런 경우가 처음이에요.
저 처음입니다.
노래를 이렇게 못하는 걸 처음 봤어요.
와 대박이다 이거.
용서 못해.
민수이다.
복수할 거야.
자, 레디 액션.
성훈아, 너희 두 사람이 민영아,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 오. 가자.
어떡해.
이거 막장이야. 무슨 막장이에요 이거?
에녹 씨, 여기 어떻게?
아니, 여보. 여보.
신사답지 못하게 왜 이래요? 아니 둘이 헤어졌는데 이 사람이 날 사랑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.
가자고.
아유, 아유, 잠시만요.
뭐라고? 뭐야 이게 뭐야?
뭐라고?
안 그래요? 가요 그냥.
지금 신 앞에 맹세하겠습니다. 오! 성훈 민영이를 죽이고.
이게 뭐야 이거? 이게 뭐야 이거? 이거 보험 사기 아닙니까? 뭐야 이거?
저도 지옥 가겠습니다.
아니 안 죽이고 지옥 안 가면 안 돼?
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날 울리니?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?
몇 살 때부터 이렇게 이뻤나?
뭐라고?
가슴을 태운 것처럼
용서 못해. 복수할 거야.
배우님이시죠? 오늘 저한테 노래 좀 배우고 갔어요.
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
늘 신성 잡고 신성으로 끝까지 간다.